안녕, 로켓코예요. 오늘은 제가 이 액괴를 저거 만든다고 하였잖아요. 근데 거기에다 물풀을 넣고 소다를 넣고 소다를 넣었는데 너무 끈적거려가지고 여기가 살짝 그 액괴인데 여기는 조금 끈적끈적한 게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그 다음 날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냄새 나는 저거 이거 어제 만든다고 진짜 힘들었어요. 그럼 더 밝은 곳으로 고고! 자, 이거 만드는 법은 일단은 그냥 액괴에다가 그러면 한 번 더 만들어 볼까요? 아니, 그냥 액괴에다가 계속 섞으다가 그 앞에 말해주던 것처럼 섞다가 뭔가 허전하다 싶으면은 물풀을 조금씩 넣어가면 이 테두리 같은 게 뽀들뽀들한 게 생겨요. 그거를 일단은 그것도 있어도 되는데 물풀을 그거를 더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소다 넣어주고 거기에서 너무 많이 넣으면 액괴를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섞어주시고 다음날에 보면 이렇게 예뻐져요. 이거 팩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팩 해볼게요. 팩이 일단은 묻혀놔야 될 것 같아요. 아직 팩은 안 되는 것 같네요. 전 편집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원래 편집하는 게 없어요, 저 폰은. 그리고 멈추는 것도 없기 때문에. 팩이 구멍이 다 뚫렸어요. 팩은 아직 안 되나봐요. 그러면 소개였습니다. 안녕!